네, 안녕하세요. 김안과병원 녹내장센터 전문의 정종진입니다. 안약 점안법에 이어서 이러한 약물에 어떠한 부작용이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녹내장이란 삼 대 실명 질환 중에 하나입니다. 서서히 시야가 좁아지는 질환이 되겠고, 원인으로는 물론 여러 가지 다양한 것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가장 크게 알려진 거는 바로 안압이 되겠습니다. 안압을 낮추는 방법으로는 지금 보시는 이런 약물들을 이용을 해서 안압을 낮출 수도 있고요. 약물 치료를 했을 때 효과가 없는 경우는 레이저 치료를 할 수도 있고 또는 수술적인 치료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약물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쉽게 세면대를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면대에서 물을 열심히 틀어놓으면은 물이 밖으로 넘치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걸 우리 눈이라고 보았을 때 그 수도꼭지를 잠가주는 방수를 생성을 억제시켜주는 그런 약제들이 있고, 하수구를 뚫어줘서 물이 잘 빠져나가게끔 하는 그런 방수 유출을 증가시켜주는 약제, 그렇게 크게 두 가지 기전의 약제들이 있습니다. 녹내장 약을 넣고 다크서클이 심하게 생겨서 팬더처럼 보일 수 있는 그런 약제가 있는데요. 여기 있는 모든 약제가 다 그런 부작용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니고, 맨 앞줄에 있는 이 약제들이 저녁에 한번 점안하는 이제 프로스타글란딘 제제가 되겠습니다. 이 약제들을 사용한 경우에 있어서 피부에 닿는다든지 할 경우에는 그 부위가 까맣게 변하는 착색 현상이 올 수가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한 가지 중요한 건 이 착색은 약물을 중단을 하면 다시 다 회복이 된다는 점입니다. 착색에 더불어서 저녁에 한번 넣는 약들에 대한 다른 부작용을 조금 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 이렇게 저녁에 한번 넣는 약제들은 넣고 나면 충혈이 좀 잘 생길 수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이 약제들이 눈썹을 길어지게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부작용은 우리 이렇게 눈두덩이 위에 지방이 있는데요. 이 지방 세포를 위축을 시킵니다. 그래서 눈이 쑥 들어간 것처럼 좀 꺼지게 보이는 경우들도 있는데, 이 부작용 또한 약물을 중단을 하면 다시 돌아오는 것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요. 아직 생기지 않은 일에 대해서 걱정하실 거는 아닌 것 같고, 어, 이런 부작용이 생기면 의사 선생님과 상의를 해서 다른 계열의 약물로 바꿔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녁에 한번 넣는 약제들 종류를 각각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부터 이 약은 이즈바라는 약이고, 기존의 트라바탄이라는 약제에서 그 농도만 변화해서 나온 새로운 이즈바라는 약이기 때문에 두 개가 같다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옆에 있는 것이 잘라탄, 그리고 타플로탄, 라타로, 루미간이라는 이런 단일 제제가 되겠고, 여기 있는 타프콤이나 간포트라는 이런 제제들은 프로스타글란딘 제제랑 베타 차단제가 섞인 약제입니다. 프로스타글란딘 제제가 들어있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다크서클이나 충혈, 그리고 속눈썹 길어짐, 윗눈꺼풀 고랑 패임 등의 현상이 다 나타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한 가지 정보를 조금 더 드리고 싶은 건 요 에이베리스라는 약이 이제 새로 나와서 막 사용을 하기 시작을 했는데 작용하는 수용체가 약간은 다릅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뭐 다크서클이나 충혈, 눈썹 길어짐 등의 증상이 없는 것으로 아직까지는 알려져 있어서 혹시 이런 약제를 썼을 때 좀 부담이 되시는 분들한테도 하나의 선택이 옵션이 될 것 같고요. 여기 누워있는 이 일회용 약제들도 역시나 자기 전에 한번 점안하는 약제고 보존제가 없는 일회용 약제도 있다는 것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일단 크게 녹내장 약물 계열별로 좀 부작용을 나눠볼 수가 있는데, 어, 방금 말씀드렸던 그런 프로스타글란딘 제제에 대한 부작용은 이미 언급을 했었고, 또 다른 계열로는 베타 차단제라는 계열이 있습니다. 또 알파 작동제라는 계열이 있고 탄산탈수 효소 억제제라는 계열이 있는데요. 먼저 방수 생성을 억제하는 베타 차단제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 이 베타 차단제는 점안 시에 약간 따가움, 충혈 등을 유발을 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베타 차단제가 흡수가 되면서 우리 전신에도 영향을 줄 수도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천식이나 폐질환이 있으신 분 또는 심장질환이 있으신 분들한테는 이러한 베타 차단제는 주의를 해서 사용을 한다든지 혹은 아예 금기가 되기 때문에 꼭 내과 주치의 선생님과 함께 상의를 해서 이 약을 사용해도 되는지 확인을 받으신 후에 사용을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할 것 같고요. 이걸로 인해서 나타나는 다른 증상들이 저혈당의 증상을 조금 마스킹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당뇨가 있으신 분들도 좀 주의를 해서 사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표적인 베타 차단제 약제로는 티몹틱이라는 성분의 티몰롤 제제가 있을 수가 있고요. 이 약제도 역시 여러 회사에서 다양하게 생산을 하고 있고, 이 옆에 있는 리스몬티지라는 제제도 베타 차단제 중에 하나입니다. 또 제가 여기 병을 가져오지는 못했지만 뭐 베톱틱이라든지 칼테 등의 약제도 역시 베타 차단제 중에 한 가지 성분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알아볼 약제가 알파투 작동제가 되겠습니다. 알파투 작동제 또한 충혈을 유발할 수 있는 약으로 알려져 있는데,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건 어떤 분들은 어? 저는 그 약을 넣으면은 충혈이 싹 사라지는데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일시적으로 혈관을 수축시키는 현상 때문에 충혈이 사라지는 거지, 오히려 시간이 지나면서 한번 충혈이 발생을 하면 리바운드로 더욱 심한 충혈을 유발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역시 다른 계열의 약물로 좀 바꿔주는 것이 좋겠고, 이 알파투 작동제 같은 경우에는 눈에 가려움증을 좀 유발을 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뇌 혈액 장벽을 통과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중추신경계에 영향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졸음이나 기면증 등을 유발을 할 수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대표적인 알파투 작동제로는 이 브리모니딘 성분인 알파간이라는 약제가 가장 대표적으로 알려져 있고요. 이 옆에 있는 약제는 브리모니딘 성분의 다른 성분을 복합한 약제가 되겠는데, 이 왼쪽에 있는 약이 콤비간이라고 해서 베타 차단제가 함께 섞여져 있는 약제가 되겠고, 이 약제는 브리모니딘 성분의 탄산탈수 효소 억제제가 섞인 심브린자라는 약제가 되겠습니다. 또 이러한 콤비간 제제의 성분이 일회용으로 나와 있는 약제도 있고, 이 알파간이라는 약제가 일회용 성분으로 브리딘티라는 약제도 있고, 제가 언급하지 않더라도 어, 병원마다 쓰는 약제가 다 다르기 때문에 약물의 종류는 다양하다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제 탄산탈수 효소 억제제 계열의 약제가 되겠습니다. 이 약제들은 어, 쓴맛을 좀 유발을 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약을 넣고 뭐 입맛이 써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이제 종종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약이 목 뒤로 넘어가지 않게 약을 점안하신 후에 여기 눈물점을 좀 눌러주시면 그러한 쓴맛이 덜 난다고도 알려져 있기 때문에 그런 방법을 한번 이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이 약제가 현탁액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투명하지 않은 약이 눈에 들어가면 당연히 조금 시야가 뿌옇게 보일 수가 있겠죠. 근데 역시나 그 뿌연 증상도 한 오 분 정도 지나서 안약이 흡수가 되면 다 호전이 되는 거기 때문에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일시적인 현상이라는 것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이 탄산탈수 효소 억제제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는 안약뿐만이 아니고 먹는 약으로 저희가 이제 복용을 하게 하는 약제들이 있는데, 메조민이라든지 아세타졸 같은 그런 상품명의 약물이 바로 이 탄산탈수 효소 억제제가 되겠습니다. 이 약제들은 굉장히 주의를 해서 사용을 해야 되는데요. 신장에 돌이 있으셨던 분, 그런 분들에게서는 돌이 더 생기게 할 수도 있는 부분이 있고, 이게 신장으로 대사가 되기 때문에 기존 신장 기능이 떨어지신 분들한테는 역시나 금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약제는 설포나마이드 계열의 알러지가 있으신 분들한테는 또 스티븐 존슨 증후군이라는 좀 무서운 질환을 유발을 할 수도 있어서 꼭 이 약을 처음에 복용하시고 나서 뭐 두드러기가 있다든지 피부 병변이 발생을 하면 그 즉시 약물을 중단하고 주치의 선생님하고 상의를 꼭 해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또 이 약이 전해질의 대사에 좀 영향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손끝, 발끝이 좀 저릴 수도 있는데 경도로 저린 거는 그냥 사용을 하셔도 무방하지만 역시 그 증상이 매우 심할 경우에는 꼭 주치의 선생님과 상의를 해서 약물을 중단을 고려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탄산탈수 효소 억제제에는 대표적으로 이 두 가지 성분의 약제가 있는데요. 도졸라마이드 성분인 트루솝이라는 약제가 있고 브린졸라마이드 성분인 아좁트라는 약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가지 이상의 성분이 섞인 약제를 저희가 복합제제라고 하는데, 이 코솝이란 약제가 아까 말씀드린 베타 차단제와 탄산탈수 효소 억제제가 섞인 대표적인 약제가 되겠고, 또 다른 베타 차단제와 탄산탈수 효소 억제제가 섞인 엘라좁이라는 약제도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사용하고 있는 대부분의 복합제제는 베타 차단제를 기본으로 하고 있다고 알고 계시면 되고요. 앞서 설명드린 심브린자라는 그 약제는 알파투 작동제와 그리고 탄산탈수 효소제가 섞인 그런 약제라는 걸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일단 녹내장 약물은 크게 점안 횟수에 따라서도 나눌 수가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프로스타글란딘 제제는 저녁에 한 번 점안을 하는 약제가 되겠고, 기타 다른 약제들은 하루에 두 번 점안을 하는 약제들이 있는데, 하루에 한 번 점안하는 이유는 한 방울을 넣었을 때 그 약효가 이십사 시간이 가기 때문이거든요. 그리고 하루에 두 번 넣는 건 한 방울을 점안을 했을 때 그 효과가 열두 시간을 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점안 간격을 좀 맞춰주시는 것이 좋고, 여기는 녹내장 약물들은요, 다 한 방울이 적정 용량으로 만들어져 있는 약물들입니다. 과도하게 되면은 안압의 하강 효과를 떨어뜨릴 수도 있고요. 혹은 우리 눈에서 이런 눈물 또는 이런 안약들을 머금을 수 있는 공간이 정해져 있는데 그렇게 많이 점안을 하게 되면 당연히 넘칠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되면 또 효과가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꼭 한 방울만 점안을 제 시간에 해주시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오늘 마지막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요, 환자분들이 늘 제 외래에 오셔서 녹내장을 딱 진단을 받으시면 제일 처음에 제일 좋은 약 주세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근데 사실 제일 좋은 약은 본인한테 안압을 잘 떨어뜨리고 부작용이 적은 약제가 되겠습니다. 또 아까 말씀드린 그런 금기사항들이 있는 약물들도 있기 때문에 꼭 주치의 선생님께 이러이러한 과거 병력이 있었다, 안과적 질환이 아닌 내과적 질환일지라도 꼭 말씀을 하셔서 본인한테 맞는 약을 선택을 받아주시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안약 점안도 중요하지만 꾸준히 주기적으로 병원 내원하셔서 안압을 체크를 해서 과연 이 약이 나한테 효과가 있는지를 꼭 평가를 받으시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눈 건강 해피eye 김안과병원이 함께합니다.
안과는 김안과병원, 내 눈 건강 지켜줘 김안과.